오늘 영상에서는 시장에서 가장 아이코닉한 모터사이클 중 하나인 할리 데이비슨 로우 라이더 엘 디아블로에 대한 순수한 파워, 스타일, 역사로 가득한 세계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이 바이크에는 특별한 디테일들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렇습니다. 만약 당신이 모터사이클 팬이거나 그저 이 멋진 바이크에 대한 호기심이 있다면 놀라운 다섯 가지 사실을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할리 데이비슨 로우 라이더 엘 디아블로, 하얼리 데이비드슨 로우 라이더 엘 디아블로는 천구백팔십삼 년 전설적인 에프엑스알티 스포츠 글라이드, 스포츠 글라이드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만든 오마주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미국 서부 해안의 chopper, chopper와 클럽 바이크, club bikes 문화에서 브랜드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바이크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당시 에프엑스알티는 독특한 front fairing과 통합된 saddlebag으로 공격적인 디자인을 자랑하며 스타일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성능을 원하는 라이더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 바이크는 캘리포니아의 반항 정신과 자신만의 스타일과 태도를 지닌 모터사이클 클럽 갱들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엘 디아블로는 바로 그 본질을 되살리고 있습니다. 실루엣은 에프엑스알티를 직접적으로 떠올리게 하며 스포츠카 같은 외관과 클래식한 감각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전면 fairing과 라이딩 자세는 그러한 인상을 더욱 강화합니다. 이 모델은 천구백팔십 년대의 자유로운 정신과 현재 Softail, Softail 라인의 기술력 및 정교함이 융합된 결과물입니다. 즉, 과거를 단순히 복제하는 것이 아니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아메리칸 chopper의 영혼을 현대적이고 강력하며 독창적으로 부활시킨 것입니다. 할리 데이비슨 로우 라이더 엘 디아블로의 가장 인상적인 특징 중 하나는 단순한 외관을 넘어서 예술적인 수준의 도장입니다. 각 오토바이는 전문가들이 수작업으로 도색하며 엘 디아블로 Bright Red, 엘 디아블로 Bright Red 라 불리는 짙은 메탈릭 레드 색상을 기본으로 어두운 톤과 섬세한 그림자가 여러 겹에 걸쳐 입혀집니다. 이 과정은 층마다 란마하고 금색 pinstripe, 수작업으로 그린 가는 선을 적용하는 등 다양한 수작업 단계를 포함하며 독특한 시각적 깊이를 제공합니다. 그 결과는 빛에 따라 변하며 강렬하면서도 어두운 색조로 오토바이의 근육질 윤곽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이 특별한 도장은 단순한 시각적 요소를 넘어서며 제작 과정의 시간과 복잡성으로 인해 기계 조립보다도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이는 엘 디아블로가 단순한 탈것이 아니라 진정한 예술 작품이라는 인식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성능뿐만 아니라 예술성과 수집 가치를 중시하는 이들을 위해 설계된 이 오토바이는 각 유닛마다 특별한 마감으로 마치 맞춤 제작된 듯한 느낌을 줍니다. 한정판으로서의 가치를 지닌 특별한 머신인 것입니다. 할리 데이비슨 로우 라이더 엘 디아블로는 브랜드의 한정 생산 모델을 통해 역사적, 문화적 이정표를 기념하는 독점 라인인 아이콘 컬렉션, Icons Collection의 일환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엘 디아블로의 경우 전 세계적으로 단 천오백 대만 제작된 번호가 매겨진 한정판입니다. 이는 각 오토바이가 고유의 일련 번호가 새겨진 식별 플레이트를 프레임에 장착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수집가들과 브랜드 팬들 사이에서 상징적 가치와 시장 가치를 더욱 높여줍니다. 이러한 한정 생산은 단순한 마케팅 전략이 아니라 모델의 희소성과 고급스러움을 강조하는 방식입니다. 엘 디아블로를 차고에 보유하고 있다는 것은 할리 데이비슨의 현대사에서 매우 희귀한 한 조각을 소유하고 있다는 의미이며, 이는 미래에 다시 생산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처럼 제한된 수량은 오토바이 애호가들 사이에서의 매력을 높일 뿐만 아니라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가치를 상승시켜 디자인, 문화적 유산, 진정성을 중시하는 사람들에게 감성적이면서도 재정적인 투자 가치가 있는 아이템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하이테크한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된 할리 데이비드슨 로우 라이더 엘 디아블로는 놀라운 특징을 자랑합니다. 이 시스템은 고성능 자동차 오디오 분야의 전문가인 락퍼드 파즈게이트 상표등록기호와 협력하여 개발되었습니다. 바이크의 외관에 직접 통합된 이 시스템은 강력한 스피커와 이백오십 와트의 앰프를 포함하고 있어 높은 속도에서도 선명하고 강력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이는 바람과 엔진 소음이 다른 오디오 소스를 덮어버리기 쉬운 오토바이에서 필수적인 기능입니다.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라이더는 스마트폰을 손쉽게 연결하여 음악, 팟캐스트 또는 내비게이션 음성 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음질뿐만 아니라 이 시스템은 바이크의 공격적이고 깔끔한 디자인을 해치지 않으며 완벽하게 통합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엘 디아블로는 소프테일 라인에서 오직 몇몇 모델만 제공하는 공장에서 제공하는 엔터테인먼트를 자랑하며 그만큼 독창성과 혁신성을 강조합니다. 이 시스템은 성능과 스타일을 결합한 완벽한 조화로 도로를 지배하는 동안 엔진의 진동을 느끼는 것뿐만 아니라 올바른 사운드 트랙도 함께 경험하고자 하는 이들을 위한 선택입니다. 하틀레이 다비슨 로우 라이더 엘 디아블로의 심장에는 밀워키 백십칠 엔진이 뛰고 있습니다. 이는 소프테일 라인업의 오토바이에서 제공되는 가장 강력한 엔진입니다. 천구백이십삼 큐빅 센티미터, 백십칠 인치의 V-twin 엔진은 어떤 회전 속도에서도 인상적인 토크와 강력한 가속력을 제공합니다. 이 엔진은 하틀리의 신뢰성과 편안함을 유지하면서도 고성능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고급 냉각 시스템, 최적화된 밸브 타이밍 및 더 빠른 스로틀 반응을 특징으로 하며 이 조합은 직선 도로와 급커브에서도 흥미진진한 주행을 보장합니다. 강력한 출력 외에도 밀워키 백십칠은 순수한 하틀리 다비슨의 감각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낮고 풍부한 엔진 소리, 제어된 진동, 즉각적인 반응은 라이더와 기계 사이의 직접적인 연결을 만들어냅니다.
오토바이 애호가들에게 이 엔진을 탑재한 오토바이를 타는 것은 단순한 라이딩이 아니라 힘과 존재감이 느껴지는 자유의 감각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엘 디아블로의 이 엔진을 선택한 것은 성능, 스타일, 독특함을 세부 사항마다 요구하는 사람들을 위한 태도 있는 오토바이로서의 성격을 더욱 강조합니다. 할리 데이비드슨 로우 라이더 엘 디아블로의 각 시각적 요소는 이야기를 전하기 위해 세심하게 설계되었습니다. 그리고 단순한 이야기가 아닌 반항, 신비로움, 그리고 미국의 커스텀 문화와 연결된 이야기입니다. 엘 디아블로라는 이름 자체가 스페인어로 악마를 의미하며 어두운 힘과 강렬한 아우라를 불러일으킵니다. 이 이름은 공격적인 디자인의 이 바이크와 잘 맞아떨어집니다. 불타는 붉은 색상의 페인트와 섬세한 금색 그래픽, 그리고 대담한 라인이 포함된 카울과 가방은 서부 모터사이클 전설에서 볼 수 있는 전설적이고 불굴의 정신을 상기시킵니다. 이것은 단순한 바이크가 아닙니다. 그것은 태도의 시각적 선언입니다. 자석의 형태, 핸들의 위치, 전면 헤드라이트 디자인과 같은 요소들 역시 고유한 정체성을 지니고 있으며 이는 구형 초퍼와 클럽 바이크 스타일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모든 요소들이 결합하여 강렬하고 독특한 존재감을 만들어냅니다. 엘 디아블로는 결코 눈에 띄지 않지 않습니다. 그것은 엔진의 굉음뿐만 아니라 그 시각적 요소가 전하는 모든 역사로 인해 존경을 받으며 주목을 끌게 됩니다. 이는 디자인이 어떻게 미학을 넘어 언어가 되어 할리 데이비드슨의 세계를 이해하는 사람들에게 자유, 대담함, 그리고 개성과 같은 가치를 전달할 수 있는지에 대한 명확한 예입니다.